이거는 좀 저렴한 배들이에요. 삼천에서 오천 정도. 저렴한 배들은 저렇게 김장 비닐로 <laughs> 덮어놓고 등치 있는 애들 있죠. 애들은 저 배를 살 때 저걸 준 거예요. 이게 한 삼억 넘고 이게 한 삼억 정도 하고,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한 육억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배가 아마 다 합쳐서 한 스무 개 정도 될 거예요. 저 배도 하나 있네. <laughs> 저 얼어 죽는 거야 지금. <laughs>
람보 체험 패키지 이벤트, 저건 뭔가요?
람보를 많이 못 타고 오시잖아요. 요걸 예약하시면 사진도 찍고 제가 태워가지고 드라이브도 좀 하고.
아, 저게 대표님 차예요?
그렇죠. <laughs> 그리
그럼 단도 작업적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돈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행전남티비입니다. 오늘 담아볼 분은 오백억 자산가 분이시고요. 오백억 자산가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생활을 하는지 오늘 그의 하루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평일날 할인 이벤트 하려고 지금 어, 이 소리가 예약 소리거든요? 아, 광고비 다 썼다는 얘기네. <laughs> 이 소리에 희비가 있어요. 커피 드실래요? 진하게 드세요? 연하게 드세요?
맛있게 해주세요.
커피는 맛있게 하는 방법이 없어요.
저기 보면 직원가 커피 천 원이라고 돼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직원이 별로 없잖아요.
네.
여름엔 우리가 직원이 많으면 오십 명, 백 명까지 돼요. 여름에 덥잖아요. 백 명인데 더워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세 잔씩 먹었다고 생각해봐요. 그게 아깝진 않은데 너무 버려 애들이.
네.
저 계좌 번호도 지네들 계좌예요. 지네들끼리 돈 모아서 뭐 먹고 하는 거지 뭐 우리가 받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수 있는 게 오백억대 자산가라는 이 타이틀이 검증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밟고 있잖아요. 이 땅 얼마예요? 이 땅이 한 삼백억 정도 돼요, 우리가.
뭐요?
땅만. 그리고 여기 지금 져놨잖아요. 이것저것 막.
네.
예. 이 건설비. 저건 또 별도예요. 저 빠지는.
아니, 그럼 이 빠지도 대표님 거란 말씀이신 거죠?
예. 그 다음에 제 저것도.
근데 이 날씨에도 빠지가 돌아가긴 하네요.
고객님들한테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미친 거죠. <laughs> 와, 얘 잡아야 돼. 얘가 나 때문에 먹고 사는 거예요. 도망 안 가잖아요, 지금. 얘를 잡아서 지금 다른 데서 옮겨놔야 되는데. 야, 일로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 내려와. 옳지. 가! 가! 아, 이 자식아! 제가 저러다 방으로 들어간다니까요.
근데 지금 대표님께서 글램핑 사업도 하시고 또 수상 레저도 함께 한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지금은 비성수기인가요?
개 비성수기죠. <laughs> 지금 사실은 원래는 장사를 안 해야 돼, 이 정, 이 정도면.
연매출은 얼마 정도 되세요?
오십억 정도? 여름에는 하루 매출 일억도 찍어요.
아, 그치.
그,
레저의 고향 가평 아닙니까?
그 정도로 우리가 마케팅을 잘했죠. 우리가 여름에는 이게 샐러드 바예요. 바베큐를 여기 와가지고 여기가 지금 무제한 바베큐를 주는 데예요. 천 인분, 이천 인분 이렇게 해서 여기다 준비를 해놓고 저기서 샐러드 떠서 고기 받아서 드시고, 예, 저희가 여기서 이제 노래자랑 같은 거 해서 그때 일 등 하신 분들 지금 이제 글램핑 숙박권 이런 거 받아가지고 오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게 여름에 다 썼던 거예요.
확실히 매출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네요.
매출 안 나오면 여기는 힘들어요.
그럼 지금 여기 운영하신 지는 삼 년이 되셨는데 그 전에는 어떤 사업을 하신 거예요?
네. 스크린 골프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럼 지금 현재 스크린골프 회사도 운영하고 계시고 가평에서 수상 레저랑 글램핑도 운영을 하고 계시네요.
음, 아, 이거 낚싯대요.
이건 뭔가요? 저 북한강에서 낚시하는 건가요?
아니 아니 낚시하는 데를 만들었죠. 여기 있잖아요.
어, 그러네.
고기 잡아놨. 원래 수영장이에요. 이게 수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결혼 안 하셨죠?
네.
애기 아빠들은, 애기 엄마도 마찬가지로 수영장 들어가면은 되게 일이 많아요. 근데 낚시는 그냥 같이 할 수 있잖아요. 한번 잡아볼까요?
잡을 수 있나요, 지금?
아, 그럼 안 잡히면 사람들 싫어해요.
제가 직접 잡으면 먹을 수도 있나요?
그럼요. 그러라고 송어하는 거지.
근데 물고기가 저 가운데만 몰려있네요?
얘들이 그때그때 달라요.
손님 없으시면 여기서 이렇게 숭어잡이 하시는 것도 좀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절대 안 해요. 낚시인으로서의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둬놓은 곳에서는 낚시하지 않아요. 저기 가서 하나 잡아올까요? 여기 없으니까.
오! 온다.
아, 자식 왜 안 와?
잡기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보이게 있잖아요, 얘들한테. 얘들을 너무 무시하는 거지. 아이씨. <laughs> 어, 얘들이 날 놀리는 것 같아. <laughs> 낚시인으로서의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둬놓은 곳에서는 낚시하지 않아요. 아, 이렇게 못 잡아보기 처음인데 보통 십 초 컷인데 십 초 컷. 옛날보다 훨씬 똑똑해졌어요. 손님 오신 것 같아요. 커플이시네. 여기 처음 오셨습니까? 네. 예, 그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오백억대 자산가라고 하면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누워서 돈 버는 줄 알았습니다.
일을 해야죠. 예, 예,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삼만 원입니다. 세트는. 아, 예, 여기다 하시면 되시고요. 불이 꺼졌네. 우와, 불이 꺼졌어.
사업을 지금 가평에서 하고 후회하시는 건 없으세요?
사업적인 면에서 후회하는 거는 없죠. 왜냐하면 나는 이걸 처음 해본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 매출이 뭐 오십억 이 정도면 가평에서 일 등이에요. 어디도 매출 이 정도 못해요. 원래 처음 사업을 시작하면 사실 실패도 하고 뭐 어려움도 겪고 하는데 우리 이제 그런 게 별로 없었죠. 시작하자마자 탑 찍고, 왜냐면 우리가 계속 뭔가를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 게임 알죠? 그런 것들도 여기서 했어요. 사람들이 숙박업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숙박업이 아니라 컨텐츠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 송어낚시 같은 경우에도 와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리를 계속 줘야 돼요. 여름에는 우리가 수상이 있고 하니까 그걸 안 해도 괜찮은데 가을 겨울에는 여기 와서 할 수 있는 거리들을 계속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막, 예, 숫전쟁이죠, 숫전쟁.
근데 아까부터 계속 코를 이렇게 푸시던 휴지를 난로에 넣으시는 이유라도 있나요?
예. 어차피 버릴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돈 모으셨구나.
그러니까 쓰레기, 쓰레기 만들어서 뭐해요.
그럼 단도 작업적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래.
돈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단, 제가 요즘 들어서 하는 고민인데 어느 정도는 결정돼 있는 게 있어요. 사람의 운이라는 게. 너무 막 돈을 벌겠다, 많이 벌겠다 하지 말라고. 인생은 딱 요만큼 사는 거야. 그거를 나는 야, 이렇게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와 회환에 찌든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돈을 벌고 요만큼 더 살고 죽었어. 이게 무슨 의미야? 돈을 벌겠다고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 보면 다 자기 생활이 없어. 저도 없잖아요 지금. 이게 토요일날 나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돈을 벌려면 머리도 있어야 되고 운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돕는 사람들도 있어야 되고 자기도 열심히 해야 되고 그게 다 맞아야 돼. 하나도 빠지면 안 돼요. 근데 그렇게 사는 인생 피곤해. 그러니까 나도 암에 걸리고 별짓을 다 하고 이런 거예요. 맨날 구천 원짜리 백반 먹다가 먹고 싶었던 만 오천 원짜리 뭐가 있는데 그걸 가족들하고 같이 먹는 거야. 와, 어제 어땠어? 어, 어제 뭐 그랬어. 걔는 왜 그래? 그래서 몰라 몰라 그래 하면서 소주 한잔 하는 그게 인생의 맛이지. 돈을 누구는 얼마 벌었대더라, 누구는 돈이, 걔는 고민이 없을 것 같아? 오백억이 있으면 오백억의 무게에 눌리는 거고 오천억이 있으면 오천억의 무게에 눌리는 거예요. 다 그 무게만큼을 견디고 살아가는 거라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돈을 벌겠다고 아둥바둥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월급 뭐 이백만 원 받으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으면 삼백만 원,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면 되지. 이거 봐. 예약일 거라고 나는 믿어요. 제발 예약이야. 어쨌든. 오!
아, 이게 여기서 행복을 느끼시는군요.
아니 이거 안 되면 어떡해. 이것도 안 되면 글램핑을 삼만 오천 원에 팔았는데 이것도 안 팔리면 나는 병신이잖아. <laughs> 어, 너무 감사해요. 아, 우리 고객님 김태땡님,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지 말라고. 으이씨. 파이어. 이게 제일 고독한 시간이에요. 보통 앞에서 보고 있거든요. 불 붙여주는 아저씨는 왠지 잘 하겠지라는 부푼 기대감으로 나를 보는데 못 붙이고 어부적거리고 있으면 상당히 괴로워요. 제가 옛날에 세차장에서 일했었는데요. 그때 구호가 뭐였냐면 고객차를 내 차처럼 구석구석 깨끗하게, 숯은 고객불을 내 불처럼 구석구석 화끈하게.
모토가 확실하시네요.
이런 거 잘못하면 악플 달려요. <laughs> 저희 고객님 숯 피워드렸습니다. 뛰어야 돼요 이제. 고객님이 기다리신단 말이야. 영수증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탈입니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되게 바쁘시네요.
아, 원래 이래요. 토요일은. 아까가 안 바꿨던 거예요. 그거 그냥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나중에 후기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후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그걸 서비스로 주시면
받기 애매하잖아요, 금액이.
이제 마무리가 된 건가요?
마무리 된 것 같네요. 글램핑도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이제 고객님들이 바쁠 시간이죠. 바베큐 막 하시고 불멍도 막 하고.
그럼
팀장님, 여기서 하는 일 중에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제일 힘든 거. 그지? 일반인적인 머리로 이해를 하고 고객을 응대하기 시작하면 대응이 안 돼요. 그냥 나는 종이야, 종. 고객님들은 양반이고 나는 노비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리스월드 글램핑 놀러 오세요. 행전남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제가 예.
아, 안 그래도 그거 여쭤보려고 했어요. 행전남 티비를 보고 왔다. 또 있나요?
예, 마시멜로 하나씩 드릴게요.
아까 그 이벤트는 안 됩니까?
어떤 거요?
람보르기니.
아, 그건 안 돼요. 뭘 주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챙겨주고 이게 더 중요해요.
마음이 더 중요하니까.
그럼요. 예.
네, 그럼 오늘은 오백억대 자산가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하루 일상을 살아가는지 확인해 봤고요.
그놈의
평범합니다. 똑같아요. 쉽게 벌 수 있는 건 없고 악착같이 사시는 모습을 담아봤고, 오늘 <laughs> 다시 한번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악착같이 살았어 지금. 아, 예. 자, 크리스월드 놀러 오십시오.
다음 인터뷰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행전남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은
행전남 티비를
행전남 티비를
행전남 티비.
행전남 티비를 행전남 티비를
행전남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시청하고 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